자, 오늘 바이넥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 일 연속 음봉이 나왔었고, 그리고 월요일 시장 폭락이 나왔을 때 아래 꼬리에서 세력들이 종가 관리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시장에서 이런 V자 반등이 나올 때는 확실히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고 신고가 돌파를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런 V자 반등은 개미가 다 털리면 나오는 패턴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자, 여기서 급락이 나오고 시장 대비해서 빠르게 치고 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이 신고가 돌파하면서 기대하는 삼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근거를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재료, 재료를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실전에서 우리가 궁금한 거, 내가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 소통방에서 오늘 제가 매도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사서 오늘 하루 만에 청산을 했, 했던 종목인데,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상승하는 종목들은 단타로 청산하면서 짧게 짧게 끊어가는 것도 필요한 시장입니다. 십 퍼센트에서는 단타를 좀 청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냐, 어저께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은 단타 청산, 그리고 수익 물량은 어저께 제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까지는 일 차 목표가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만 오천 원 이탈하면 진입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장은 하루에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냥 우습게 나오는 시장이죠. 그럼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되는지 바이넥스 어저께 제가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냐하면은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신고가 갈 때 잘못 고점에 들어가게 되면 단기 급락이 나왔을 때 버티기가 힘듭니다. 나도 모르게 이미 매도 버튼을 누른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큰 흐름 보시면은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흔적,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할 수 있죠. 자, 보세요. 이런 거래량은요, 개인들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세력들만 만들 수 있는 패턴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칠월 달에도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고가 돌파를 하고, 그죠? 여기서 돈으로 밀어 올렸어요. 신고가 만들다가 시장이 무너지니까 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무너진 겁니다. 그런데 세력이 매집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질질 끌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락하고 나서 빠르게 반등이 나오고 있고, 특히 오늘 장 끝나고 보니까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재료는요, 지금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미국에서 생물보안법이라고 하는 중국을 견제하는 법안의 대표 대장주입니다. 자, 미국 정책주로 엮여 있고 씨디엠오라고 하는 위탁 생산에 관련된 이슈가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것만 챙겨보시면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오니까, 자, 여기서 이제 매도했던 분들 이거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건지, 또는 그냥 보유하고 있던 분들이 어 여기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 할 수 있거든요. 조금만 더 큰 흐름 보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천이십 년에 고점을 찍고 지금 한 사 년 가까이, 삼, 사 년 가까이 재미가 없었어요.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없죠.
그러니까 인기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느닷없이, 자, 주봉입니다. 바이넥스 주봉이에요. 느닷없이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어요. 올해 초에 터졌죠. 그리고 최근에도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돈을 집어넣었다라는 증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보면서 거래량을 강조드리는 거고, 자, 돈이 들어오니까 급등하고 잠잠하니까 조정이 나오죠. 즉 상승, 잠잠하게 조정이 나오고 다시 급등이 나왔는데, 최근에 이 구간을 돌파하는, 돌파하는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됐어요. 세력의 돈이 또 들어온 겁니다. 그죠? 그런데 보시면은 특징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특정 이평선만 가면은 뭐가 나오죠? 반등이 나와요. 그게 바로 이 황금색선 이십일선과 같은 역할을 하는 이십 주봉선입니다. 즉 황금선만 가면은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마무리됩니다. 이번 주도 마찬가지예요. 만 육천 원 기반으로, 즉 세력선에서 이 황금색 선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벌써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확실히 세력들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월봉을 보시면은 저번 달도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있는 매물이 두껍다 보니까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조정이 나왔다가 증시도 흔들리니까 개미 다 털고 나서 올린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알고 계셔도 바이넥스는 어려운 종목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우리가 시장에 세력이 돈이 들어온 종목, 예를 들면 뭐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종목이었고 칠월 삼십일일이었죠. 이때 이제 매도 타점도 잡아드렸어요. 삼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했을 때 시장과 상관없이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종목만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했고 비중은 일부 남기고 구만 이천 원 이상에서 매도하십시다. 결국 우리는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비중을 얼만큼 가져가고 남겨야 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이런 부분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단 장사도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실적을 보시면은 지금 바이넥스 내년부터 실적이 굉장히 점핑됩니다. 자, 매출 이천억, 그 다음 해는 이천이백억. 특이한 점은 영업이익이 내년에는 거의 이십 배 가까이 늘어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다시 삼백이십이억으로 또 퀀텀 점프가 나옵니다. 즉 장사를 잘하고 기술력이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관리를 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크게 어려울 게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내가 도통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정보가 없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떤 것만 주목하시면 되냐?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주목하시면 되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 목표가, 비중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우리가 절대 주식을 포기하면 안 되는 게 십일월에 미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은 사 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예요. 세력들이 이걸 놓칠까요? 절대 안 놓칩니다. 그래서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결국 경제를 살리는 정책주가 나올 거예요. 이 정책주에 우리가 승부를 봐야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지금 내가 혼자 주식해서 계좌 박살나신 분들, 그리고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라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누구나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보이실 텐데, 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거든요. 자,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우리 구독자가 맞다라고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자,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링크를 올려놓다 보니까 가끔씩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 종목을 그대로 베껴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를 남겨놨고 우리 구독자라고 인정해 주시는 분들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 저 역시 개인 번호 이렇게 공개적으로 올려놓은 이유는요, 지금 시장 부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제 손잡고 매매해보자. 시장에서 수익 나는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자, 멀리 보면요, 지금 이 구간이 기회일까요? 아니면은 빨리 도망대, 도망가야 되는 자리일까요? 저는 기회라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 항상 그랬거든요. 개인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자리가 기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포에 살아, 이런 격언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래서 보시면은, 자, 상승하면 조정이 나오는 게 주식이고요. 조정이 끝나면 상승하는 게 또 주식이에요. 계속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주식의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게다가 이 구간에서 저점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계속 상승 랠리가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자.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는 타점만 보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합시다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세력이 돈이 들어온 종목인 걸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갭 상승해서 만약에 신고가 돌파하고 눌림목이 온다면 또 매수를 해도 되는지 잡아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게 어렵다 보니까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제가 같이 손잡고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칠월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였죠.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즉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눌림목 거래량이 없을 때, 자, 여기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삼 주 만에 목표가까지 달성해서 우리가 기대하는 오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었어요. 이때도 어떤 걸 좀 강조를 드렸냐면, 자, 대봉 엘에스 같은 경우는 재료가 너무나 좋다 말씀드렸었죠. 정부과제 비만치료제 관련주고 시장 주도 섹터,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자, 그리고 시장이 무너져도 가는 종목은 나오기 마련이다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때가 칠월 십일일 제가 저녁 시간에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육백삼십오 분 싹 다 보내드렸고, 당연히 이제 매수 구간 목표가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이 구간 내에서만 매수하시면 되거든요. 오늘 바쁘시다 그럼 내일 매수해도 되고, 내일 바쁘면 그 다음날 매수해도 됩니다. 이 구간 안에서만 매수하시면 되고, 미리 목표가를 잡아드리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끌고 가면서 우리가 기대했던 한 달 만에 목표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당연히 손절가도 잡아드려야지 조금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그리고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은 시장이 무너지더라도 내 갈 길 가는 게 바로 세력 매집주 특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칠월 십일일 목요일에 여기에서 제가 시그널 확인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 캔들 확인하고 매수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 한 달에 한 개 또는 두 개만 매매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 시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최근에 이제 폭락이 나올 때 자, 많은 분들이 투매를 하셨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누구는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주식은요, 원래 상승하면 조정이 오고 조정이 끝나면 또다시 상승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은 결국 십일월 미국 대선 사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자, 누가 되든지 간에 결국 대통령이 되면 경제 살리기 정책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지금 시장에서 혼자 주식하다 보니까 맨날 고점에 물리고, 그리고 내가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지금 단기 낙폭 좋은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대봉 엘에스처럼 우리가 단기로 좀 치고 빠질 종목 제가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참여하고 동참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자, 앞서 보여드렸던 소통방이 필요하다. 자, 소통방은 단타, 단기, 뭐 공부할 재료, 뭐 시장 주도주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다만 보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가 있어요. 왜냐? 이 세력들의 매집 단가를 정확히 파악해서 보내드려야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크지만 반대로 보면 기회가 있는 시장이에요. 자, 보세요. 계속 또다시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자, 조금만 지나 보시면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주식 오래 하셨던 분들 또는 내가 지금 주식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공포에 사라. 자, 주식 격언 중에 자, 워렌 버핏도 공포에 사야 된다. 모두가 환호할 때 사는 게 아니라 공포에 사야 된다. 이때가 기회다. 그리고 시장과 상관없이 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자, 지금 시장 또 그리고 많이 이제 힘드신 분들 너무 염려하지 마시자. 영상을 통해서도 제가 좋은 영상, 좋은 종목 말씀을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지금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또 주식으로 대박 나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